이번 영상으로 쓰는 작가 노트는 그림 그리기를 네 단계로 구분할 때 마지막 단계로 세부 묘사 및 마무리 작업에 해당된다. 일 단계는 밑그림 그리기, 이 단계는 형태 잡기, 삼 단계는 전체적인 구체화 작업이었다. 이번 영상 작가 노트에서는 마무리를 보여준다. 그러나 일단 붓을 놓는다는 의미일 뿐 세월의 흐름 속에서 좀 더 성숙된 시선으로 점차적으로 보완해 나갈 것이다. 발표, 전시 등을 앞두고는 이런 작업이 전반적으로 이루어질 것이다. 이 아리랑 만생전 시리즈 그림은 이천여 작품들로 이루어진 아리랑 만생전의 세계로 들어가는 대문의 역할, 작품들 간의 네트워크의 중심 역할을 하도록 하겠다는 의도를 가지고 출범했다. 그래서 이십육 권 각 시리즈의 둠벙들이 서로 얽히고 설켜 있음을 보여주고자 했다. 그림 작업과 함께 이 작품이 아리랑 만생전 시리즈의 대문 역할, 네트워크의 중심 역할, 센터 역할을 하고 있음을 감상자에게 어떻게 알리지? 아리랑 만생전 시리즈의 전체적인 모습을 어떻게 하면 실감하게 할 수 있지? 아리랑 만생전 시리즈가 융합예술로 되어 있는 거대한 한 덩어리임을 어떻게 보여주지? 작품 세계를 전체적으로 소개해주는 모어아트 책의 페이지들과 이 그림을 결합시켜볼까? 오어 통일장 그림표와 결합시켜볼까? 이런저런 궁리와 시도를 포토샵에서 해본다. 아직 만족할 만한 결과는 나오지 않는다. 한 작품이 마무리 단계로 들어가면서 자연스럽게 다음 작품에 대한 구상으로 계속 마음 안에 물음표를 던진다. 시리즈로 그리려고 준비한 이백 호 캔버스가 아직 네 개 있는데 이번 그림에 이어서 다음으로 뭘 그리지? 요즘 뉴스에서 계속 오르내리는 사드, 미사일, 그 부담 속에서 삶을 꾸려가야 하는 사람들 이야기를 그려볼까? 나의 시 소를 그림으로 그려보리라는 생각 쪽으로 기운다. 미사일로 채워진 하늘, 정육점에서 나온 고깃덩어리들이 서로 모여서 소의 몸체를 이루면서 달려간다. 허리, 엉덩이가 잘려나간 토막난 고깃덩어리들이 모여서 달린다. 흠칠흠칠 쥐가, 고양이가, 개들이 하나씩 물어서 수채구멍으로 사라진다. 미사일 습격으로 덩어리, 덩어리로 해체되어 버린 삶의 풍경이다.
그러다 이천십칠 년 칠월 칠일 예정되었던 어머니 이장을 했다. 곡성에 어머니 산소를 임실호국원 아버지가 계신 곳으로 이장한 것이다. 산소 무덤 안에 뼈골은 차마 보지 못했다. 할머니가 돌아가신 때를 떠올렸기 때문이다. 내가 대학교 정도의 나이였을까. 하나의 당연한 절차인 듯 할머니의 마지막 가시는 얼굴을 어른들이 보라고 해서 큰 집 안방의 병풍 뒤에 누워있는 할머니의 얼굴을 혼자 들어가서 봤다. 그 이후로 할머니를 떠올리면 살아생전에 그 웃음 띠면서 사탕 주고 주먹밥 주시던 얼굴보다는 그 눈가가 파르스름해진 쪼글쪼글하고 차가운 얼굴이 먼저 떠오르고는 했다. 보지 않았더라면 좋았을 것을 그때마다 후회하고는 했다. 어머니 이장 이야기가 나올 때부터 어머니의 뼈골은 절대 보지 않아야겠다고 생각했다. 뼈골을 일단 봐버리면 계속해서 머릿속에 남아있을 것이기 때문이다. 이장하는 분들이 무덤을 파는 동안 뒤돌아서서 먼 산 위 비구름만 봤다. 이제 마무리되었다는 말과 함께 뒤돌아섰을 때는 눈앞에 사과박스 크기의 스카치 테이프를 두른 종이 상자가 눈에 들어왔다. 형수가 운전하는 승용차의 운전석 옆자리에 어머니의 뼈골이 든 상자를 품에 안고 탔다. 곡성 청계화장터로 향했다. 이 상자 안에는 어머니가 뼈골로 계시는구나. 나를 보듬어 키웠던 어머니가 이제는 내 품에 뼈골로 안겨서 화장터로 향하고 있구나. 이천십삼 년 아버지와 함께 인생 노을길, 아버지가 죽음으로 가는 길에 동행했던 때가 떠올랐다. 하루하루 아버지가 죽음으로 다가서는 변화에서 대자연 법칙이 한치의 오차도 없이 어김없이 아버지에게도 적용되고 있음을 실감해야 했다. 어머니에게도 그대로 적용이 되어서 어머니 묻은 지 십사 년이 지나 살은 씻겨 내려가고 뼈골로 남아 이제는 자식의 품에 안겨있는 것이다. 나 또한 그런 과정을 겪게 될 것이다. 사람의 감정에 대해서는 한치의 고려도 없이 냉엄하게 진행되는 대자연 법칙, 싸늘한 현실, 그 길을 고스란히 겪고 당하는 동안 인간이 할 수 있는 건 결국 상상을 피워올리는 것인가.
캔버스에서는 애초에는 없었던 나비 모습의 모어 캐릭터가 이십육 권 시리즈 이미지들보다 더 크게 좌측 상단에 자리잡아 그림 전체의 흐름을 이끌고 있다. 결국 다음 캔버스로 날아가서는 그림 속의 주인공이 되리라. 마음이 그런 쪽으로 기울고 있는 것이다. 어머니 이장이라는 삶의 우여곡절이 캔버스 안으로 들어와 변화를 일으키는 것이다. 이백 호라는 큰 그림을 긴 기간 들이다보면 이런저런 삶들이 배어든다. 어머니가 화장되는 동안 이모는 군인이었던 아버지가 어머니와 결혼하려고 군대에도 복귀하지 않고 탈영자로 몰렸다는 이야기에서부터 우리 가족에게는 유명한 비로도 온 이야기, 동양아치와 의형제를 맺은 이야기, 잠을 청하는 트럭 운전수들에게 안방을 내주고 부부는 차에서 대신 잤다는 이야기 등이었다. 절차를 마친 뒤 오전 아홉 시 사십 분 정도가 되었을 때 화장터 담당자가 다 되었다고 모셔가라고 했다. 우리 앞에는 보자기에 쌓인 작은 목곽상자가 눈에 들어왔다. 결국 뼈가루로 이 안에 담기셨구나. 가볍고 앉기도 편했다. 어머니를 품에 안은 채 임실 호국원으로 향했다. 절차를 거쳐서 어머니 납골단지는 미리 와 계신 아버지 납골단지 옆에 나란히 놓였다. 서로 모르던 남녀가 만나 결혼을 하고 자식들을 낳고 부비며 살다가 어머니 먼저 돌아가시더니 결국 저렇게 이제는 호국원 납골 진열대에서 뼈가루로 서로 만나 나란히 계시는구나. 참 생각해보면 이렇게 기막히고 참혹한 인연의 줄기가 어디 있겠는가. 인생만큼 괴기스러운 게 또 있겠는가. 인생살이에서 거의 누구에게나 일어난다는 사실이 인생은 결국 고 괴로움이라는 부처님의 말씀을 실감케 한다. 칠십 나이를 넘어서는 외삼촌들은 무표정이다. 무심해야 견뎌낼 수 있기 때문이리라. 그래도 아버지 혼자 모셔진 모습보다는 좋아 보인다. 살아생전보다 훨씬 더 오래 그렇게 계시겠지. 온 들판으로, 집으로, 밭으로 서로 부딪히며 휩쓸려 다니던 가족들의 모습이 겹쳐든다. 인연, 인생무상, 극적 반전, 여러 생각들이 어지럽게 일어난다.